오, 버섯도리도 오늘 놔두고 왔어요. 어? 사돈 호그 출입금지? 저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들어가시면 안 된다니까. 오. 이야, 이 뭐야? 오, 이 사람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어요. 우와, 피규어도 있고. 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못 떼나? 못 뗄 수 있어. 이거. 크로우 아닌가?
프로.
크로우 맞네. 여기 크로우 적혀있네. 크로우.
어,
아, 니타. 니타! 니타가 이거였나? 오, 니타, 니타.
공 같아.
아니, 니타 안대도 껴줘야지. 니타.
오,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오, 이거 괜찮은데? 근데 이거 안 판대요. 아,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그지?
오,
팔이 엄청 무거워.
우와.
네. 다리. 아, 다리는 가볍네? 너랑 똑같이 생겼는데?
안녕하세요. 버섯돌이 엄마예요.
여기서 뭐해?
어? 게임 보려고.
뭐야? BJ 데뷔했어?
응. 어때?
와. 와, 나도 오, 프로.
와.
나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와.
와, 근데 진짜 멋있다. 화면 완전 커.
이야. 직원도 채용했네?
안녕하세요. 지금 화면 뭘로 돌려드릴까요? 네.
<laughs>
뭐 outro?
와.
짠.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나도 나왔어. 그 정도는 이기겠지?
어. 우.
자, 여기는 브롤스타즈 라운지에 있는 생방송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야, 너무 좋다 이거. 버섯돌이 엄마, 이거 나도 사주면 안 돼?
허허 패배. 화면 돌리겠습니다. 마무리 인사입니다. <laughs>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아니, 버섯돌이 엄마가 저기 앉더니 집에 갈 생각을 안 해요. 애들 학원 가야 돼 지금.
아, 진짜 말 시키지 마.
자, 게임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는데 끝났네요.
마무리 인사.
또. <laughs> 영상에서는 마무리 인사만 한 10분 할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나오세요. 빨리, 아예 버섯돌이 학원 가야 돼. 야, 여기 좋은데? 프로 하나 사주면 안 돼? 화면 완전 커. 야, delay가 하나도 없네. 버섯돌이 엄마, 나도 이래 좀 해주면 안 될까?
왜?
어이 놀래라. 오, 대박 대박.
아빠 뭐예요?
이거 쟁그램 아니야? 쟁그램 집에 두고 가려고.
아, 진짜.
왜?
저기 더 있어.
다 두고 가야 될 것 같아. 다 두고 와. 진짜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오, 좋은데?
원이 한 장, 버섯도리 한 장.
그러면 되겠다. 아, 이걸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여기서 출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내 얼굴에 하지 마. 아이, 또 귀여운 건 또 지물이란다. 프린트 눌러주세요. 프린트를 이래 누르면 나오겠지?
사진 나오는 중이야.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엄마 대두. 제가 오늘 받은 벚꽃 스파이크 원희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버섯돌이는 지금 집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깜짝 선물로 줄게요. 벚꽃 스파이크 인형이 있어요. 과연 반응이 어떨지. 원희, 버섯돌이, 아빠가 깜짝 선물 있는데?
응?
아, 왜 이래 어지러져 있지? 깜짝 선물!
뭐?
짜잔!
이게 뭔데?
이게 뭐라고 적혀있지?
브롤스타즈.
이건 브롤스타즈가 아니라 슈퍼셀.
슈퍼셀이 뭐야?
슈퍼셀 브롤스타즈 만든 회사.
응.
네가 꺼내봐.
이거 내 거야 이게?
아.
벚꽃 스파이크다! 귀여워!
<laughs> 좋지?
귀여워.
어때? 기분 좋아?
아, 이거 스파이크지?
야, 얘도 벚꽃 스파이크야. 버섯돌이 거. 버섯돌이 오면 이거 네가 줘.
응.
와, 예뻐 예뻐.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빠 근데 어디 갔다 왔어?
아빠, 엄마랑 어디 갔다 왔어? 이리 와봐. 원희가 나한테 줄 선물이 있다던데?
이상한 거 아니지?
아니야.
바사토리 내가 뭔가 줄 거 있어.
응? 이게 뭐지?
열어봐.
일단 이거 슈퍼셀 아니야?
응, 슈퍼셀.
벚꽃 스파이크다!
엄마랑 아빠랑 오늘 벚꽃 스파이크래. 엄마랑 아빠랑 오늘 슈퍼셀 라운지 갔다 왔어.
와, 귀엽다.
어때?
아, 귀여워.
좋지?
어.
이거 밖에서 안 판대.
어, 그래?
슈퍼셀에서는 이거 선물로만 준대.
버섯도리.
안녕하세요, 버섯도리 아빠 니타예요. 자, 오늘은 하지마. 돌아갔잖아. 자, 오늘은 룰루차체 아빠와 성인들만 경기를 한번 해볼게요. 스파이크의 기운을 얻어서. 바지 안에
어? 바지가 벗겨지네요?
아, 이거 팬티는 입었네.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작.
아, 많아요.
아, 다 있는 것 같은데?
이 쇼키도 엄청 괜찮아요.
스파이크 어떻게 된 거야? 아, 이 버섯도리가 없으니까 힘이 딸려요. 자, 화이팅!
파이팅!
이겨야 돼.
제발, 제발 저.
아, 자존심 회복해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 편집할지도 몰라요.
이겨야 돼.
지면 편집할 거예요. 이번 판 지면 편집.
오케이.
하러 가는 거죠?
네.
숨어 있었구나.
수비하려고 다시 왔어요.
이번 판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오케이. 어우, 더 깔짝거리는 소리 들어가지고. 안녕.
아, 이거 좀 가, 넘겨가. 못 맞췄어. 나중에는 가고. 아, 이거 편집하겠는데?
안 돼, 이겨야 돼.
아, 20초.
아, 안 돼.
아빠 렌차. 안 것 같아.
이겨야 됩니다.
화이팅! <laughs> 아, 네. 네, 스타파워인가? 조끼가 나갈 차례야.
아, 끝났어요. 아,
어!
일단 그래도 이기고 있어.
네, 100대 85. 날아와라, 날아와라. 오케이.
라이벌
순간 지고 있잖아. 오케이, 이제다.
이길 수 있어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와, 이게 레벨 어차피 스타파워 아니네.
아.
안 돼, 안 돼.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아니, 빨리 하고 있는데.
아,
아, 이게 Sorry, noob.
얘한테 지금 세 번째 죽었네. 아, 이 로봇.
이거 팀게임이 아닌데.
제가 수비할게요. 제가 수비할게요. 얘 수비해서 줄게.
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내한테 기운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안 되겠어요. 일단 버섯돌이가 없으니까 힘을 못 쓰는 것 같아.